가장 보통의 영웅으로 불리는 병역 명문가로 올해 6.25 참전용사 고 이상봉 가문을 비롯해 1,017가문이 선정됐습니다. 올해는 독립유공자 가문까지 포함하면서 지난 2004년 첫 선정 이후 처음으로 1,000가문을 넘어섰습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로 진행 중인 화살머리 고지 유해 발굴 사업이 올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올해는 6명의 국군 전사자 신원을 확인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지난 18일 개막한 대한민국 방위사업전 DX코리아 2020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 대표 장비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 대한민국 국군의 발전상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가장 보통의 영웅, 병역 명문가를 알고 계십니까? 지난 2004년부터 매년 병무청은 병역을 명예롭게 마친 가문을 병역 명문가로 선정하고 있는데요. 지난 18일 17번째 병역 명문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조다니엘 중사입니다.
가장 보통의 영웅, 병역 명문가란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3대 가족 모두가 현역 복무 등을 명예롭게 마친 가문을 말합니다. 올해는 역대 최대로 1,017가문에 5,222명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봉오동 청산리 전투 승전 100주년과 광복군 창설 80주년을 맞아 일제강점기 국권 회복을 위해 헌신한 호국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독립유공자도 선정될 수 있도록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영예의 대통령 표창은 이상봉 가문과 김은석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특히 일제강제징용과 6.25 전쟁에서 총상을 입고 제대한 고 이상봉 씨의 가문은 1대에 이어 5명의 아들과 9명의 손자까지 모두 15명이 369개월의 병역 이행을 마쳤습니다.
저희 형제들도 당연히 군대를 가는 것을 갖다 당연시했기 때문에 당연히 다 군대를 갔다 왔고, 저희 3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 아들은 전부가 다 군복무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특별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귀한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사에 나선 정세균 국무총리는 병역을 성실하게 이행한 분들에게 정부가 더 노력할 것을 약속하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묵묵히 국방의 의무를 다해온 여러분의 헌신이 대한민국의 특별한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영웅 병역 명문가 여러분께 대한민국 국무총리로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충성!
이번 행사에는 병역 이행의 이야기를 담은 VR 퍼포먼스와 현악 앙상블 공연으로 볼거리까지 더했습니다. 모종화 병무청장은 병역 명문가의 우대 혜택을 확대하는 한편 올바른 병역 문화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병무청은 이렇게 병역을 성실하게 이행한 분들이 자긍심을 갖고 사회에서 존경받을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공정하고 투명한 병역 문화가 정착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병역 명문가에게는 증서와 패, 명문가증이 수여되고 병무청 누리집 명예의 전당에는 가문의 병역 이행 사항이 영구 게시되며 지역별, 업종별 우대 혜택은 병역 명문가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
9.19 군사합의에서 남북이 합의한 공동유해 발굴의 첫 단계로 진행 중인 화살머리 고지 일대 우리 측 지역 유해 발굴 사업이 20일 올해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지난해 국군 전사자 3명의 신원을 확인한 데 이어 올해에도 6명의 국군 전사자 신원을 추가 확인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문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찌그러진 수통과 수통컵, 그리고 1940년대에 만들어진 무전기 등을 보노라면 70년 전 치열했던 6.25 전쟁 당시 상황을 조금은 엿볼 수 있습니다. 거칠게 이름이 새겨진 숟가락 유품을 통해 조국을 위해 헌신한 국군 전사자의 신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진행된 화살머리 고지 일대 유해 발굴을 통해 모두 330점의 유해와 군인들의 유품 17,000여 점을 찾았습니다. 특히 지난해 3명에 이어 올해에는 6.25 전쟁 당시 국군 2사단 소속이었던 고 김진구 하사 등 6명의 국군 전사자 신원을 추가 확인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아울러 국방부는 유해 발굴을 할 때 특수기동여단과 육군 5사단 공병대대 등을 투입해 현장 안전을 확보한 가운데 6.25 전쟁 당시 묻힌 것으로 보이는 지뢰와 불발탄 등을 제거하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2년 동안 진행된 화살머리 고지 일대 우리 측 지역 유해 발굴 사업은 우리 군의 비무장지대 안에서의 최초 유해 발굴로 지난 2018년 남북이 합의한 9.19 군사합의의 하나로 추진됐습니다.
9.19 군사합의에서 남북이 합의한 비무장지대 내 유해 발굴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으며, 아직 비무장지대 내 미수습된 채 남겨진 것으로 추정되는 약 1만여 명의 전사자에 대한 유해 발굴 가능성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유해 발굴 사업은 20일 마무리되는 가운데 국방부는 지난 2년간 발굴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에도 비무장지대 내 유해 발굴 사업을 추진해 아직 수습하지 못한 6.25 전쟁 전사자 유해를 조국의 품으로 모시는 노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DX코리아 2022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무인장비 등 4차 산업혁명 시대 대표적인 장비가 선보여 주목받고 있는데요. 날이 갈수록 점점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주요 장비를 취재했습니다.
커다란 화면 속에서 가상 전투 훈련이 펼쳐집니다. 가상의 적 총탄을 피해 이리저리 숨고 뛰고 공격합니다. 마치 실제인 듯 실전 훈련으로 몰입감이 극대화됩니다. 헬기 훈련 시뮬레이터도 흥미롭습니다. 고글처럼 생긴 HMD 장비를 머리에 쓰고 조종간을 잡고 계기판을 누르며 비행하는 방식. 여러 가지 다양한 전장 상황을 설정하고 다양한 전술을 반복해서 익힐 수 있습니다. 장비 한 대로 여러 기종의 헬기에 대한 조종과 전술훈련이 가능합니다. 현재 BO105와 UH-60, UH-1H, CH-47 등 헬기 조종이 구현돼 있습니다.
국내 제품을 조금씩 써주시면 그 사용이 한 1, 2년만 사용을 하셔도 바로 우리가 수출 산업으로까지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공동의 인식을 가지고 우리 가상훈련 시스템의 국내 산업 발전을 위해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해상에서 운용 시험 중인 무인 수상정의 실물도 공개돼 주목받았습니다. 무인 수상정의 명칭은 해검. 무게 3톤에 길이 8m, 폭 2.4m로 470마력의 디젤 엔진을 장착해 65km 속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로 10km까지 탐지할 수 있고 EO-IR 카메라로 주간은 3km, 야간은 6km까지 식별이 가능합니다. 한 번에 최대 128개 선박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해검 시리즈는 세 가지 유형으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해검 1의 경우 2015년부터 2년 동안 개발이 완료된 상태로 수상 감시 정찰용, 해검 2의 경우 2018년부터 3년 동안 연구개발 중으로 수중 감시 정찰용, 해검 3의 경우 2019년부터 2년 동안 육군 경비정 무인화용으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전방에는 12.7mm 원격 사격 통제 체계가, 후방에는 2.75인치 유도 로켓이 장착됩니다. 유사시 전투도 치를 수 있는 겁니다.
현재 무인경비정, 무인수상정 등은 여러 선진국에서 앞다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도 조속한 시일 내에 도입을 하여 밀입북하는 중국 보트나 북한의 목선, 반잠수정 침투에 효과적인 대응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육군이 추진 중인 워리어 플랫폼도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투장비 13종과 피복류 10종, 장구류 10종 등 현재 보급된 장비들과 향후 보급될 미래형 장비들도 선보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 획득 장치와 전시기 등 9종의 장비가 헬멧과 전투복에 장착이 되면 전투원의 생존성과 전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응용 연구 단계로 2030년 이후면 전력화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전투력 보강에 중점을 둔 1단계는 2024년까지, 성능과 품질을 개선하는 2단계는 2025년 이후부터, 일체형 개인 전투체계를 개발하는 3단계는 2030년 이후부터 단계별로 시행될 계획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욱 진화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다양한 장비들, 미래 대한민국 국군의 발전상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한국과 미국 양국에서 국회 차원의 한미동맹을 강화하기 위한 결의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 하원은 본회의에서 한미동맹 강화 결의안 2건을 채택했고 우리 국회에서도 여야 의원 137명이 한미동맹 촉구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양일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하원이 현지 시간으로 18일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자는 내용을 담은 결의안 2건을 채택했습니다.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한국계 미국인의 공헌에 대해 평가하는 결의안과 6.25 전쟁 70주년인 올해 한미동맹이 상호 이익이 되는 글로벌 파트너 관계를 형성한 것을 인정하는 결의안입니다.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한국계 미국인의 공헌 평가 결의안은 한국을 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 인권, 법치주의라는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으로 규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증진하기 위해 한미동맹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평가하고 한국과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Play a limited, but important role in defending American national security. To release. Once again this morning brought two different sets of
특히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에 대해 상호 수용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아 단연 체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미동맹이 상호 이익이 되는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전환한 것을 인정하는 결의안은 한미동맹이 동북아에서 미국 외교정책의 핵심 축임을 강조했습니다. 주한미군 주둔을 유지하는 것은 미국의 국익에 부합하며 북한이 제기하는 위협과 반복적인 도발로부터 안보를 제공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우리 국회에서는 여야 의원 137명이 지난 17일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한미동맹 지속발전 촉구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결의안에는 6.25 전쟁에 참전한 국군과 미군, 유엔군에 대한 경의와 한미동맹 가치 재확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지원, 한미동맹 발전 방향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바이든 정부 출범을 앞둔 지금이야말로 한미동맹을 안정적으로 강화해 나가는 데 매우 중요한 골든타임이라며 결의안을 통해 동맹의 굳건한 기반과 함께 한반도 평화를 위한 초석을 다질 수 있기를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뉴스 양일웅입니다.
네, 앞서 잠시 화면이 고르지 못했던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주한미군 사령부가 17일 민홍철 국회 국방위원장을 포함한 7명의 국방위원을 평택 캠프 험프리스로 초청해 기지 견학과 간담회, 장병과의 오찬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로버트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한미동맹과 한반도에서의 평화와 안보, 안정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강력한 연합방위 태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또 한국의 국회 국방위 소속 의원들에게 사령부를 소개하고 우리 조직과 구조, 임무에 대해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미동맹에 대한 우리의 약속은 철통 같고 깨지지 않으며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낼 만큼 강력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오늘의 만남으로 우리는 준비 태세를 갖추고 침략 억제와 대한민국을 방어할 준비가 돼 있으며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대항할 적을 물리칠 것임을 국회와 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할수록 군과 민간의 역할 분담과 협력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국군 간호사관학교는 32회 군진간호학술대회를 열어 코로나19 치료 현황과 지식을 공유하고 군 간호의 발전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김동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군간호를 주제로 한 32번째 군진 간호학술대회.
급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 군 간호 인력들은 방역 초기부터 전국 군병원과 공항, 항만, 검역소에서 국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 헌신적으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학술대회에서는 다양한 실무 경험과 연구 성과가 발표됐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조용재 교수는 우리나라가 코로나19와 같은 중환자 치료에서 장비에 비해 인적 자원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확보한 에크모 장치 수가 세계 2위인 것에 비해 이를 다룰 전문 인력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병동이나 이송 시스템 등 취약점을 민과 군이 협업해 보완하는 동시에 군 의료 조직의 포괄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도 짚었습니다. 이어 실무 발표에서는 초임 간호장교의 코로나19 대응 파견 경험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조기 임관을 강행하며 대구 경북 지역에 긴급 투입된 국군간호사관학교 60기 신임 간호장교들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의료 공백을 막고 코로나19 조기 진압에 기여하며 정부와 온 국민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선배 간호장교 분들의 가르침이랑 리더십을 통해서 저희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는데, 그를 통해서 저희가 국가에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에서 뿌듯함과 약간 존재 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유사한 국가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시에 적극적으로 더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지역 코로나19 전담병원에 파견된 한 간호장교는 간호사들의 심리적 고충을 덜어줄 사전 사후 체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나로 인해 의료진 감염이 생기면 안 된다는 책임감도 막중하고, 그리고 철저히 어떤 개인 생활하면서 고립감도 좀 느끼고, 그리고 의료 자원을 나누거나 하는 분배에 있어서 좀 딜레마도 생기고, 간호사들에게도 지지할 수 있는 심리적인 지지 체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한 이번 학술대회에서 참가자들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군 간호 역량 발전을 위해 더욱 힘을 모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국방뉴스 김동희입니다.
수도권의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가 또다시 크게 늘면서 19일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1.5단계로 격상됐습니다. 박준영 중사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가파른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19일부터 1.5단계로 올라감에 따라 시설별 방역 조치가 한층 강화됐습니다. 또 집단 감염이 발생된 지역인 광주와 목포, 철원도 1.5단계로 격상했으며 인천은 지자체의 요청에 따라 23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거리두기 1.5단계는 지역적 유행이 시작된 단계로 유행 권역에서 철저한 생활 방역을 준수하도록 방역 조치를 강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생활 방역 단계인 1단계에서는 방역 수칙을 지키는 선에서 일상생활과 사회 경제적 활동을 비교적 자유롭게 유지할 수 있었지만 1.5단계에서는 다중이용시설의 이용 인원이 제한되고 직장이나 학교에서도 밀집도가 조정되는 등 여러 사회적 제약이 발생합니다. 이에 앞서 우리 군은 지난 17일부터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 대해 2주간 거리두기를 1.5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장병의 휴가나 외출은 지금처럼 방역수칙 준수를 조건으로 가능하지만 특히 강원 지역은 군부대가 밀집돼 있다는 점을 고려해 간부의 외출과 회식, 사적 모임에 2단계 지침을 적용해 통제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감염 확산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도록 확진자 발생을 고려한 권역별 거리두기 단계를 차등화 적용하되 간부에 의한 감염 차단 대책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타 지역에 대한 거리두기는 상황을 고려해 추후 검토하고 현장 지휘관 판단 아래 부대관리 지침상 세부 내용 추가 상향 적용이 가능합니다. 국방뉴스 박준영입니다.
다음은 11월 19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육군이 달라진 육군의 일상을 국민에게 쉽고 재미있게 알리기 위해 장병들이 기획하고 제작한 장병 참여형 영상 콘텐츠 아미로그를 육군 유튜브 채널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미로그는 육군을 뜻하는 아미와 비디오 블로그를 뜻하는 브이로그를 합성한 단어입니다. 지난 17일 현역 조교가 소개하는 슬기로운 신병 교육대대 생활이 1편으로 탑재됐고 앞으로 피복과 식단, 개인 정비시간 활용법 등 다양한 콘텐츠로 구성된 5편의 영상이 12월까지 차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국방일보의 양동욱 기자가 대한상공회의소에서 개최한 사진 공모전에서 코로나19 일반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양 기자의 수상작은 지난 3월 국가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전환된 국군 대구병원에서 코로나19에 맞서 임무를 수행 중이던 간호장교 강혜진 대위가 딸 서영양이 보낸 영상편지를 보고 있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해군 육항공전단 장병들은 최근 부대 인근의 농가를 찾아 일손을 도왔습니다. 이번 일손 돕기는 코로나19 장기화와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농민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장병들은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지킨 가운데 농가에서 작물 수확과 운반, 환경 정화 활동을 펼치며 지역 농가에 힘을 보탰습니다. 공군 2 방공유도탄 여단은 24일까지 공군 작전사령부가 주관하는 전투지휘검열을 받고 있습니다. 전투지휘검열은 부대의 전투준비 태세와 전평시 임무 수행 능력을 점검하는 것으로 부대는 지휘소 연습과 각종 야외 기동훈련을 하게 됩니다. 또 전 장병과 군무원을 대상으로 사격과 응급처치, 총기 분해 조립과 같은 기본 훈련 평가 등 개개인의 전투력 측정을 위한 평가들도 함께 이뤄질 예정입니다. 육군 54단은 지난 17일 6.25 참전용사인 진성식 옹 자택에서 나라사랑 보금자리 364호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나라사랑 보금자리 사업은 국가를 위해 헌신한 참전 영웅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육군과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등이 지난 2011년부터 하고 있는 보훈 사업으로 부대는 진옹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지난 9월부터 9주 동안 공병대대 장병들을 투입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렸습니다.
전국에 요란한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해안가에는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출근길에 중서부 지역에 비가 집중됐다면 낮에는 남부지방의 빗줄기가 굵어지겠습니다. 비는 낮에 서해안을 시작으로 밤이면 대부분 그칠 텐데요. 그때까지 중부지방과 호남, 영남 내륙과 지리산 부근에 최고 80mm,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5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비도 비지만 바람도 강하게 붑니다. 현재 대부분 해안가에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까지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비가 오지만 날은 포근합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17도, 대구는 20도가 예상됩니다.
비가 그친 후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급격한 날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3도, 대구는 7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8도, 광주와 대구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비가 내리면서 항공작전에 어려움이 있겠고요. 파도가 높게 이는 해상에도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영하 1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올해 화살머리고지 유해 발굴 사업이 20일부로 마무리됩니다. 그동안 화살머리고지 일대 유해 발굴은 큰 성과를 거뒀는데요. 군은 앞으로도 비무장지대에 잠들어 있는 전사자들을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